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음, 오늘은 제가 천연 살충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어, 제가 텃밭에 봄에 봄배추를 심었는데 이게 뭐 달팽이, 뭐 개미, 뭐 별의별 벌레들이 다 와가지고 이걸 다 갉아먹고 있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어, 약을 뿌리기는 또 좀 애매하고 몇 폭이 되지도 않은데 그래가지고 그걸 한번 뿌려 봐야 되겠다. 정말 우연한 생각에 그런 생각이 들어 가지고 그걸 희석을 해 가지고 그 배추에다가 뿌렸어요. 배추가 엉망이었거든요. 그랬더니 이거 웬일이에요. 정말 벌레가 하나도 안 끼고 너무 깨끗하게 이렇게 배추가 자라는 거예요. 이번에 이걸 제가 뿌리고 음, 테스트를 해봤어요. 그랬더니 어, 지금까지도 벌레가 하나도 안 끼고 달팽이도 안 먹고 너무 깨끗하게 이렇게 배추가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 천연 살충제 만드는 방법을 어, 알려드릴까 해요. 이건 제가 그냥 우연히 해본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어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거는 지금 뭐 같으세요? 이게 꼭 맥주 같죠? 색깔이. 그죠? 근데 이게 사실은 작년에, 음, 작년 유월 달에 햇마늘 나왔을 때 그때 마늘 장아찌 담그고 남은 물이에요. 이 물이 어떤 물이냐 하면은, 음, 왜 마늘 장아찌 담으면은 마늘이 맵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우선 먼저 이 마늘 그 아린 맛을 좀 우려내거든요. 그 우려낸 물이 바로 이 물이에요. 그 마늘 장아찌 그 우려낸 물 그걸 어 장아찌를 직접 이제 간장으로 하고 할 때는 다 사용하지를 않거든요. 좀 많이 남아요. 그래서 그걸 제가 그냥 버리지 않고 뒀다가 어 혹시나 싶어서 이렇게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어 이게 지금 저 이제 마늘 제가 몇 개만 까놨거든요. 이렇게 빈 여기다가 마늘 이 물 만드는 과정은 간단해요. 우리가 이제 이 이맘때쯤 되면 마늘 장아찌 많이 담그잖아요. 그죠? 그 담글 때 마늘을 까가지고 어쨌든 용기에 담아 가지고 그 물을 우려내거든요. 그 매운 아린 맛을 좀 없애기 위해서 저는 그래요. 그렇게 바로 담그지 않고 우려내거든요. 그걸 어떻게 하느냐면은 만약에 마늘이 이게 유리병이라 치면은 이 정도 담겨져 있다 그러면은
마늘이 잠기게끔 물을 부어야 되는데 그 물이 만약에 일 리터다 그러면은 어, 물 오백, 식초 오백 이런 식으로 어, 섞어 가지고 희석을 해 가지고 이렇게 부어 주면 되거든요.
그러면은 이제 이게 한 십 일 정도 두면은 이게 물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러나와요. 음, 이 그 물이 이렇게 따르면 이 물을 이제 따랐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 물을 다 사용하지 않아요. 왜냐면은 간장도 넣고 뭐 여러 가지 또, 어, 배합을 하기 때문에 장아찌 담글 때 그 물이 다 필요하지가 않거든요. 그러면은 그 물이 좀 남아요. 꽤 많이 남더라고요, 저는. 그러면은 그 남은 물을 갖다가 이 보관했다가 이렇게 살충제로 쓰면 돼요. 천연 살충제로. 사용해 보니까 정말 저는 잘 듣는 것 같아 가지고, 어, 좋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이게, 음, 텃밭에 이제, 어, 타놓은 게, 희석해 놓은 게 있거든요. 근데 이걸 어떤 식으로 희석을 하느냐 하면은, 어, 만약에 이 물 이 리터짜리 페트병 있잖아요. 이 물 이 리터짜리 페트병에 물이 한가득 담겨 있으면은 이 종이컵, 이 종, 이 종이컵 삼분의 일, 삼분의 일 정도만 희석하면 돼요. 그러면 여기다 이제 희석을 해가지고 이런 분무기에다가 따라 가지고 칙칙칙 이렇게 뿌려주면은 돼요. 지금 현재로 제가, 어, 미니 양배추에도 뿌려보고 상추에도 뿌려봤어요. 상추에 달팽이가 많이 달라붙거든요. 그 달팽이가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필요한 만큼 그때그때 이걸 타가지고 이렇게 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너무 많이 희석을 해가지고 오래 두기보다는, 어, 그때그때 필요할 때 그때 이제 이거 마늘 이 액기스를 넣고 이렇게, 어, 뿌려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야 그 마늘 향이 좀 강하게 나니까 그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어요. 정말 이제 조금씩 이렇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분무기에다가 오백 밀리리터짜리 분무기에다가 물을 타가지고, 어, 시-, 그 이 식초액을, 이 식초액을 우리 왜 밥 숟가락 있죠? 그 숟가락 두 숟가락 정도만 넣으면 돼요. 여기다가. 그 정도만 넣어도 이게 음, 냄새가 독하게 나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뿌려주면, 뿌려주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한번 뿌려보고 별로 효과가 없다 싶으면은 조금 더 농도를 짙게 하면 되겠죠. 그죠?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우리가 금방금방 먹을 수 있는 이런, 음, 쌈 채소라든가 아니면 배추 이런 데 뿌려주면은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. 지금이 한창 이제 마늘이 나올 때잖아요. 그리고 논마늘은 이미 나와 가지고 어, 마늘 장아찌 담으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 지금 그런 철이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때쯤 마늘 좀 사가지고 마늘 장아찌도 담아 드실 겸, 그리고 이 사-, 천연 살충제도 만들 겸 이렇게 물을 부어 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늘이 푹 잠기게끔, 대신 그 이제 물은 일 대 일 비율로 식초 일, 물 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반반씩 이제 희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담가서 한 십 일 정도 두면은 물이 이렇게 우러나니까, 어, 이 물을 가지고 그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, 어, 희석을 해서 배합을 해가지고 사용하면 된답니다.
이게 지금 두 번째 뿌려주는 약이에요. 지금, 어, 지금 이 약 뿌려주기 전에 한 열흘 전에 제가 이제 이 마늘 액기스를 한번 뿌려줬거든요. 그때는 배추가 이것보다 더 어렸죠. 그랬는데 이렇게 다 갉아먹고 있더라고요. 이 배추 잎을. 그래서 제가 이거 놀래 가지고, 어, 이걸 한번 뿌려보자 해가지고 처음에 이제 그래서 뿌려준 거예요. 그 한번 뿌려주고 열흘이 지난 거죠, 지금 현재. 그랬더니 이 새로 나온, 어, 이 잎사귀들은, 어, 벌레 먹은 게 전혀 안 보이더라고요. 지금 보면은 이거 난리잖아요, 그죠? 보니까 현재로서는 이 새 잎들은 깨끗해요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또, 어, 오늘 한 번 더, 어, 분무기에다가 담아 가지고 뿌려줬어요. 천연 살충제를. 이건 이제 어제 찍은 영상인데요. 어제 제가 한번 이렇게 덜쳐 봤거든요. 그랬더니 너무 깨끗한 거예요. 그때 약 두 번 주고는 아직 한 번도 안 줬거든요. 두 번째 약 주고 벌써 십오 일이 지난 거죠. 그랬는데 제가 이렇게 배추 속을 이렇게 뒤적거려 봤더니 너무 깨끗한 거예요, 진짜. 어, 그래서 어, 이 약이 효과가 있구나 싶더라고요. 배추 속이 이제 많이 찼잖아요, 벌써 이렇게. 아, 속이 꽉 차가는 중이에요, 지금 이 배추 속이. 그러면은 옛날 같으면은 이것들을 다 갉아 먹었을 텐데 이렇게 깨끗해요. 어, 그 정도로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이, 처음에, 처음에는 이랬었어요. 이게 지금 이 벌레 이렇게 다 갉아먹은 이런 상태였는데, 어, 이 천연 살충제를 뿌리고 난 다음부터는, 어, 이렇게 속이 차서 배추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가는데도 깨끗합니다. 제가 이불로 속까지 이렇게 뒤적거려 봤거든요. 그랬는데 속도 깨끗하더라고요. 어, 그런 거 보면은 이 마늘 살충제가 굉장히 효과가 좋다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마늘 장아찌 담글 때 그 우려낸 물 가지고, 어, 천연 살충제 만드는 법을, 어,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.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